자, 다음 자, 포함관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집합 A가 예를 들어서 1, 2, 3, 4, 5 이렇게 원소가 5개의 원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 2, 3, 4, 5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뭐 1, 2라는 부분 집합이 있겠죠. 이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다 라고 표현할 때는 이 포함관계 기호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부분 집합 1, 2는 집합 A의 부분 집합이죠. 그죠? 포함이 됩니다. 이게 포함 기호입니다. 포함. 그래서 이 포함 기호에는 좌우에는 집합이 와야 되고요. 얘도 집합이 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저번 시간에 기억납니까? 원소에 속한다의 기호는 왼쪽에는 원소가 와야 되고 오른쪽에는 집합이 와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지금 뭐가 와야 된다? 집합이 와야 된다. 어디일 때? 포함일 때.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뭐 1, 3, 4, 5. 이 역시 마찬가지 집합 A의 부분 집합이죠. 따라서 집합 A에 포함된다. 혹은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만약에 뭐 1, 3, 6 이거는 집합 A의 부분 집합이 될 수 없겠죠. 그래서 포함하지 않는다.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되겠죠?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네, 중요한 겁니다. 뭐 집합 A가 뭐라고 적을까요? 뭐 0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집합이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0이라는 집합을 가지고 있는 원소고요. 그 다음에 0하고 공집합을 동시에 원소로 가지고 있는 경우 되겠죠? 원소의 개수. 자, 여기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일까요? 말해볼까요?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하면 틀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입니다. 네 개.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뭐, 자, 0은 집합 A의 원소이다. 공집합은 집합 A의 원소이다. 0이라는 집합을 가지고 있는 원소는 집합 A의 원소이다. 0과 밑에는 안 나오네요. <clears throat> 0과 공집합을 원소로 가지고 있는 것은 집합 A에 속한다. 그죠?
0이라는 부분집합은 A에 포함된다. 공집합은 A에 포함된다. 0과 공집합의 부분집합으로 만들어진 부분집합은 집합 A에 포함된다. 되겠습니까? 공집합하고 0이라는 원소를 부분집합으로 하는 얘들도 A에 포함된다. 자, 보겠습니다. 자, 0은 A의 원소입니까? 원소 맞죠? 그래서 얘는 참. 공집합은 집합 A의 원소입니까? 네, 맞습니다. 자, 0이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는 집합에 0이라는 집합을 원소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있죠? 원소. 네, 맞습니다. 0과 공집합을 부분집합으로 하고 있는 원소죠. 여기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얘는 참. 얘는요? 원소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 지금 포함기호조라고 해서 이게 틀렸다고 하면 안 됩니다. 이 여기 있는 이 0 자체가 부분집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0이 될 수 있습니다. 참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공집합은 집합 A에 포함된다. 얘는 원소죠. 그래서 원소이기 때문에 포함기호를 쓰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이 기호는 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얘가 아니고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에는 반드시 공집합이 있습니다. 얘는 원소로 가지고 있고요. 얘 각각을 원소로 다 가지고 있지 않은 부분 집합은 공집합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다? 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0과 공집합을 부분 집합으로 하고 있는 원소가 여기에 지금 있는데 속한다가 아니고 포함이죠. 그럼 틀렸다라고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요놈과 요놈의 부분 집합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도 참이다. 그 다음에 공집합과 0을 원소로 하고 있는 이 집합을 다시 부분 집합으로 가지고 있죠. 그러면은 요놈과 요놈을 부분 집합으로 하는 집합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뭐다? 참. 그래서 이 모든 내용이 다 참입니다. 알겠죠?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